안녕하세요. 현영티비의 현영입니다. <laughs> 네, 저는 오늘 수원 맛집에 잠깐 떴어요. 중식의 명품. 이 중국집인데 굉장히 맛있다고 요즘에 입소문이 나서.
메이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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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막 한참 요리 중인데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죠? 누룽지탕이죠.
네, 해물 누룽지.
해물 누룽지탕. 어머, 너무 맛있겠다. 얘가 지금 얼마예요?
가격이요? 잠시만요.
메뉴판 삼만 오천 원?
네.
한 삼 인, 사 인까지 먹을 수 있는. 음, 그리고 인테리어가 시원시원하고 좀 예쁘고.
사천 탕수육이요.
어우, 맛있겠다. 이거 사천탕수육이죠? 네. 이건 제가 픽한 메뉴예요. 다이어트 중이지만 돼지고기 들어간, 이게 소고기인가?
돼지고기요.
돼지고기, 그래. 돼지고기가 저랑 맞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거랑 제 동생들이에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자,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다이어트 중이지만 중식을 너무 좋아해서. 음, 음. 중식은 왜 맛있을까요? 짜달 때문에 맛있는 것 같아요. 짜고 달고 짜고 달고. <laughs> 음. 해산물이 정말 신선해요. 그냥 관자? 음. 음. 얘는 사천 탕수육이에요. 행복하다. 오늘 이렇게 먹고 지금이 한 시니까 이제 안 먹으려고요. <laughs> 그럼 다이어트지 뭐. 일단 먹어볼게요. 오늘 안 할지 알아요. 제가 너무 사랑하는 싹스핀 통찜을 중식당 오면 항상 즐겨했던 콜라겐 덩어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뜨거워요?
음. 너무 뜨거워. <laughs> 뜨겁긴 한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고 싹스핀은 먹고 나면 그 다음날 정말 콜라겐이 피부에 차올라서 피부가 통통해져요.
어, 어.
자, 언니 혼자 콜라겐을 채울 수는 없어. 우리 콜라겐을 쉐어하자. 어머, 이게 뭐예요? 어, 대박이다.
중국식 냉면이에요.
어.
어디로 올려드릴까요?
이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아니야.
이거 먹으면 다 먹는 거 아니야?
어?
중국식 냉면이고요.
중국식 냉면. 오, 얘도 너무 맛있겠다.
과자랑 땅콩 소스 뿌려드세요.
네.
네. 자, 만두입니다. 제 스타일리스트. 예. 한번 맛 좀 보고 맛 표현을 좀 해주세요.
아, 하지 마요, 이런 거.
어, 왜요?
아, 난 진짜 싫어.
많이 봤잖아요.
아유.
야, 그냥 맛있어요 한번 해.
그래요. 여기가 잘 돼야 돼요. <laughs>
여기서 잘. 음.
중국식 냉면.
중국식 냉면 맛있네요.
무슨 국물만 먹고 맛있대요. <laughs> 돌았어요. 아, 진정성이 없어요.
맛있어요, 국물이.
아니, 면 먹으라고요. <laughs> 아, 정말.
면이 초록색이야.
아,
어, 그러네. 땅콩 소스랑 이 겨자를 좀 넣어야지 맛있다는데요.
아, 아직 안. 딱 겨자 넣었어요. 아.
땅콩 소스는 호불호가 있는데 맛있어. 고소해.
내가 우리 만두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입까지만 찍어주고 있어요. <laughs>
더 싫을 것.
그래요? 그럼 눈썹까지 찍을게요.
안 찍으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어, 얼른 먹으세요.
어? 안 찍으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자, 구독자 이백을 향해서 <laughs> 달려가자, 달려가자.
좋아요.
너네 구독자 눌렀니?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웬 안 눌렀어요?
아, 진짜 너 너무한 거 아니야?
눌렸어. 음.
음, 시원해 보인다.
음.
너무 맛있겠다.
너무 시원해요.
음, 너무 맛있겠죠? 수원까지 오셔야 돼요. 근데 여기 오면, 어, 여기 광교예요?
광교예요, 광교. 네. 수원 광교.
<laughs> 그래, 광교가 수원이야.
근데 광교 사람들은 광교라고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광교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사과드릴게요. 광교로 오시면 돼요. 중식의 명품. 니하오. <laughs> 메이탄 광교점입니다. 광교로 오셔야 돼요. 광교. 그리고 이 층에 있거든요. 여기서 식사를 하시고 일 층에 에이커피로 와서 차를 한잔 하시면 딱이에요. 다음 회에서 에이커피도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엔 광교를 텁니다. <laughs>